날씨가 엄청 좋아요. 중요하지. 중요한 거잖아요. 오, 소호에 도착했습니다. 아마 여기가 소호 거리 중 하나인 것 같은데. 베이커리. 오. 저거? 진짜 맛있네. 아몬드 크루아상이야. 어. 야, 저거 있어. 에클레. 크로넛이랑 뭐 빵이 막 유명하다고 해서 하나씩 구매했어요. 이 첫 번째 앞에 있는 거는 막 4개씩 5개씩 묶어서 판매하고 있더라고요. 클라스. 그리고 알라딘이 쇼핑백을 들고 선물?
아, 선물이야 진짜?
아, 그럼.
고마워.
우리 것도 있어 여기.
보자. 와, 이랑 기본 이런 거. 후드티. 후드티가 약간 좀 내가 눈이 이상한 건가 아니면 이게 이상한 건가 약간 애매한 것 같단 말이죠. 난 이게 너무 예쁜 것 같아. 오, 괜찮은데?
없는데? 아, 야, 줄 개긴데?
줄이. 어? 크림 파스타, 라자냐 파스타 버전.
아니야, 라자냐야.
라자냐.
라자냐가 원래 파스타를 넓적한 면에다가 만든 게 라자냐야.
이건 토마토, 이건 마르게리타.
아, 왜 그래?
그런 거 하지 마, 내가 할게.
이게 다 치즈케이크 종류야? 토핑인 거야?
내가 친구로 받아놨는데. 야, 이거 유튜버더라?
어, 말해. Hello. Classic one이랑 망고 one 이렇게 하나씩 주문했고.
치즈케이크 하나랑 망고.
그래서
와.
맛있어?
여기 휴지 뽑아야 되는데 휴지에서 뭐 하시는 거야? 사장님.
어? 있어? 응. 그렇더라고.
와, 개맛있다.
찍을 때 들어가 버리.
틱톡에서 유명한
Would that be that $15?
If you buy the 10 plus 8 cookies, it'll be 53.
Top of the Rock. 빙글빙글. 35분 건데 지금 51분이라서 가능? 오, 엠파이어 빌딩. 여기는 맨 꼭대기층이에요. 유리 없이 이렇게 딱 돼 있어요.
오케이.
야, 너 저거 shrimp 어떻게 먹는지 알아?
어.
사이 잘해.
토마토탕이랑 그냥 일반 화사탕이랑 고기 엄청 맛있겠어. 오늘은 굉장히 늦었고요. 세 번째 맞나? 네 번째구나. 네 번째. 지금은 바로 쉑쉑버거를 먹으러 갈 거예요. <clears throat> 날씨가 다시 좋아졌어요. 이 파란 하늘이 얼마나 그리웠는지. 그래도 다행히 내일도 좋을 것 같아서 5일 중 3일은 하늘이 맑습니다. 날씨가 너무 좋아. 저는 지금 쉑쉑버거 본점으로 가고 있습니다. 여기 공원에 있는 게 본점이래요. 점심시간에 오니까 줄이 좀 있네요. 쉑버거랑 치킨 쉑 하고 프라이랑 제로 코크 시켰어요. 짜다.
짜?
응, 응. 날씨가 너무 버스를 타고 좀 무서운 버스. 완전 오래된 뭔지 사람이 좀 별로 없네요. 엄청 넓다고 해서 그냥 가려고 하는 데만 샤샥 가려고요.
가디건. 여기가 다 남자고 저쪽 이 부분만 여자여가지고 옷이 정말 별로 없어요. 그래도 그냥 몇 개 하나씩 괜찮은 거 있어서 와보면 좋을 것 같아. 이것도 예뻐서 그래. 저는 이제 아울렛 갔다가 내려가지고 지금 8시 반인데 타임스퀘어 쭉 돌아보려고. 거기 가게들을 많이 못 가봐가지고 쭉 돌고 밥 먹고 그러면 하루 일정이 끝나지 않을까 싶네요. <laughs> 이치란 라면 왔는데 줄이 있거든요. 근데 딱 우리가 마지막에 완전 게이득. 여기서 주문하는 거고 주문을 하고 들어갑니다. Thank you. 이게 콤보에 나오는 추가 메뉴인데 이게 너무 적은데? 에바야. 이게 이렇게 열리네요. 몰랐어. 아, 근데 너무 맛있어 보여요. 맛있겠다.
섞어야 돼?
섞어야지. 주니어 치즈케이크. 오, 너무 약간 햄버거집 같은데? 엄청 비싼 케이크. 아침으로는 어제 산 케이크 간단하게 먹으려고요. 원래 나가서 먹으려고 했는데 시간이 좀 안 돼서.
간판에도.
오늘도 날씨가 엄청 좋아요. 미국 택시 노란색. 저게 뭘까요? 뭔가 유명한 성당일 것 같아. 레고샵에 갈 겁니다. 와, 장난감도 엄청 많네. 와, 귀여워. 세 개다? 내가 만지는 거 아니야? 이렇게 두 개 구매하려고 합니다. 뉴욕이니까, 그리고 하나는 예쁘니까.
코너 돌자마자 보이는 어마무시한 건물이 하나 있는데 저희가 박물관. 여기 보면 여기가 쭉 그리고 센트럴파크거든요. 그래서 박물관 쑥 보고 센트럴파크에서 좀 쉬다가 그래서 가려고 합니다. 좀 늦게 오니까 이렇게 사람이 줄이 많은데 그래도 꽤 빨리 빠지는 편인 것 같아요. 여기 박물관 자체에서 하는 무료 투어를 하려고 왔는데 <clears throat> 25명이 꽉 찼다고 못 듣는다고 해서 결국 투어도 못 듣고 개인적으로 돌아봐야 돼요. 개인적으로 돌아보는 것도 의미가 있어야 하나 아무것도 모르는데 한국어로도 안 써있고 영어로만 써있거든요. <clears throat> 여기는 모네 작품이 진짜 많아요. 다 모네 작품. 여기는 모르겠다. 텔베이글. 연어도 있고 그냥 이런 것도 있고 그려서 치킨. 신기하다. 센트럴파크가 너무 넓어가지고 어디로 가야 될지 모르겠어요. <laughs> 베이글. 엄청 작아 근데 베이글. 밥만 먹고 갑니다. 안녕. 약간 센트럴파크인 게 중요한 거잖아요? 토론토에도 이런 거 있으니까. 그래서 지금은 이제 트레이더 조를 가려고 합니다. 날씨가 너무 좋아가지고 perfect. 트레이더 조 시즈닝 코너인데
얘 garlic and onion인가?
이런 거 사라고 추천해가지고 이거 아래 있는 거 아니야? 아니구나. 괜찮으면 선물도 주고 제가 쓰려고 8개 샀어. 여기는 굿즈존인가 봐요. Main concourse. 한 메인이 나와요. 여기로 가면
Right now, but I think I should probably.
이제 캐리어 받고 공항으로 떠납니다. 라구아디로 갑니다. 거기가 좀 많이 한산한 것 같긴 하더라고요. 공항에 왔는데 매그놀리아가 있네. 신기하다. 닫았나 봐, 근데. 많아. 공항에서 뉴욕시티가 한 번에 보이네. 너무 예쁘다.